문 닫혀있는요?
어, 문 닫아.
문 열어. 아니, 문 열어.
문 열어.
문 닫아.
문 닫아.
문, 문 열어.
문 열어.
친구, 낸, 낸.
원준아, 우리, 우리 지금 어디 가요?
네. 지금 친구.
놀이터 가요?
아니야, 이 차, 차는 차. 여기 놀던 차 여기 여기.
어, 놀이터, 우리 놀이터 가요?
아니, 여기 놀 차 이거 차가 차.
차?
네.
차, 어, 차 어느 쪽 가?
이, 이리 가죠. 네, 네. 왜?
밖에 춥다, 야.
됐다.
어. 이리 와, 내 이쪽으로 와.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응? 아니. 원준이가 이거 버려. 이거 버리고 와. 이리 봐. 잡어. 인형 줘, 인형.
어요.
어, 이쪽으로.
이것도 이 곧.
응.
네. 네. 이거 이거
이쪽으로 오세요.
네.
원준이가 버리고 와. 일로 와봐. 저기 원준아 박스 버린 데 있어.
뭐?
박스 종이 버린 데 있어.
저기요?
어. 일로 와, 빨리 와.
우와!
춥기 전에 빨리 가. 아이고, 야, 빨리 콧물 나다. 빨리 와.
어, 어, 어. 오!
여기에다 버려. 원준아, 여기에다 버려. 던져, 던져.
어,
던져.
하나,
하나, 둘, 셋, 던져. 하, 그렇지. 잘했어. 가봐, 이제 차 타. 콧물.
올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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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디가? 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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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니.
날씨가 지금 비 와가지고 어디 먼데 못 가요. 그래서 그냥 아들하고 가까운 데 갑니다.
언제 먹어요?
원준아, 이쪽으로 와.
네. 어, 여기 물 많이 있다.
비 온다. 어, 물 많이 있어.
비 와서 여기.
비 왔어. 빨리 차에 타자.
가자, 비 와.
빨리 이쪽으로 와. 손잡아, 빨리.
아니, 싫어, 좀 해.
저는 아들하고 있는 게 제일 행복해요. 저는 우리 아들이 제일 사랑스럽습니다. 원준아, 아빠 사랑해요.
네.
네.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우리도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도 우리 원준이 사랑해요.
우리도 사랑해요.
네. 우리, 우리 이따 만나요.
아들이, 아들이 여기.
좋은 주말 보내세요.
네.